충만하게 비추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17절 마지막에 있는 말씀 제목을 삼아봤습니다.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우리 요한계시록 1장 말씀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우리 영어 성경들 같이 이렇게 묶여 있는 거 가지고 다니시니까 Revelation, 이렇게 드러내다라고 하는 의미죠. 영어 이름도 드러내다, 감추어져 있는 것을 드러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 지금 요한 1, 2, 3서 우리가 보았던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오늘도 말씀에 나옵니다. 밧모라 하는 섬, 9절에 나오죠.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주의 천사들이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되고 그것을 받아 적어 일곱 교회, 여기 일곱 교회도 이름이 다 나왔습니다. 11절에 보니까 두루마기를 써서 보여주신 것을 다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이 2장서부터 계속 나올 텐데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는 구원의 메시지고 위로의 메시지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도미티안 황제로 인해서 그 기독교인들이 핍박받고 박해로 인해서 흩어지기도 하고 땅을 파고 들어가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카타콤, 거기가 공동 살다가 죽는 그 삶의 터전이요 무덤이 되었던 곳도 있습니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건 현재 당하는 고난인데요. 장차 되어질 일이라고 해서 요한계시록은 장차 우리에게 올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도 자기를 소개하면서 나는 처음이고 마지막이라 뿐만 아니라 18절에 보니까 나는 살아있다. 지금 살아있다는 거죠. 지금 살아서 요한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이죠. 내가 이전엔 죽었었지만 볼지어다 이젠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지금 핍박과 환난 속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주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황제 때 얼마나 박해가 심합니까? 박해를 피해서 지금 요한 사도도 노구의 몸을 이끌고 밧모섬에 피난 와 있는데, 이 고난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도미티안 황제, 로마의 황제들이 역사의 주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다. 하나님이, 주님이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면서 그 주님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 두려워 말라. 지금 당하는 환난으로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나중에 이제 요한계시록의 21장 이후에 가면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으니 두려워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드러내는 많은 것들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읽어가면서 암호도 우리가 이렇게 암호로 사용했던 말씀도 이게 어떤 의미일까 해석은 하는데, 이 구원의 그 섭리들을 드러낸다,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낸다. 이 의미가 바로 계시죠. 계시. 묵시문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문학으로 이야기하면 상징이지만 거기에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때문에 이단들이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상징적인 의미들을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니까, 자기네들이 좋게 해석을 하니까, 자기네들이 필요한 것으로만 해석을 하니까, 성경을 성경 안에서 해석하지 아니하고 하니까, 뭐 어린 양이 나타났다. 요한계시록들 보면서 느끼는 게요, 다 어린 양이래요. 이단들이 지네들이 어린 양이래요. 이게 참 해석하는 거는요, 성경에 이미 이사야서를 통해서도 나와 있잖아요. 53장에 우리를 위하여 죽임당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데, 이단들이 나와서 예수를 보라 그러는 것 같다가 점점 점점 자기네들이 어린 양이에요. 희생양이에요. 이단들이 여기에서도 많이 나오고, 요한계시록은 그래서 참 목사님들이 설교를 잘 안 하려고 그러는 책 중에 하나죠. 왜냐하면 난해하거든요. 또 잘못 풀면 오해의 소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한계시록도 뭐 주석이나 아니면 요한계시록에 대한 책들도 많이 나오고, 이단들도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뭐 박옥수 계열의 그 구원파들도 요한계시록 가지고 책들을 냈는데, 이것 때문에 자꾸 신학적인 논쟁이 되죠. 예. 왜냐하면 우리가 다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감추어진 것을 보여줬는데 맛만 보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우리 자의적으로 해석하면 잘못된 오류에 빠지기가 참 쉬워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난해한, 문자를 문자적으로 해석해도 어렵고요. 그걸 상징적인 것을 풀려고 해도 잘못 풀면 오해가 돼서 신학적 다툼을 신학적인 다툼을 이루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즘에 신천지 같은 경우 14만 4천 뭐 구원받을 사람 그렇게 했다가 뭐 30만인가 신천지가 그렇게 14만 4천을 또 달리 얘기하고 막 이러잖아요. 하여튼 자기 좋은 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 그렇게 푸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이 요한 계시록을 통해서 보게 될 건데, 1장에는 뭘 얘기합니까? 요한이 본 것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있는 일에 대해서 2장, 3장에서 이야기하고, 이제 4장부터는 22장까지, 마지막 장까지는 장차 다가올 환난과 장차 도래할 새하늘 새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한계시록을 위로의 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제도 제가 설교를 위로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했는데, 요한계시록을 위로의 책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대박해 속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받고 교훈받고 소망을 갖게 되어서 이 요한계시록을 위로의 책이라고 이야기해요. 왜? 주님이 재림을 약속하셨거든요. 그래서 7절 같은 데 보세요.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주님 다시 오신다. 우리 찬송했던 것처럼 우린 준비하고 있어야 돼. 깨어 있어야 돼요. 예. 언제 주님 오실런지, 예. 자칫 잘못하면요, 회개할 시간도 없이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우리 이름 얘기해도 되나? 우리 기도 많이 했으니까 우리 유원이 권사님이 작년에 뇌출혈로 쓰러져 수술을 했는데 의사도 기적이라고 그런대잖아요. 제가 한 2, 3주 전에 이사신방을 갔다 왔는데 그 유원이 권사님이 그런 간증을 제게 신방 중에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주일날 예배 드리고 왔어요. 일부 예배 때 인사했는데 주일날 저녁에 우리 장로님들과 기획위원회 마치고 식사한다고 저 어디 식당에, 근처에 식당에 가서 식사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가 그 딸에게 전화 받고 재은이에게 전화 받고 서울대병원에 갔거든요. 근데 자기는 이런 거 같아요. 일부 예배 새벽 예배 드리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여기 가까운 이천의 골프장을 갔다가 골프 치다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갑자기 쓰러졌는데 그 쓰러지는 몇 초 사이에 정신이 있었던 건 몇 초인데 그 몇 초 사이에 어떤 생각, 친구가 인공호흡 빨리 해야 돼, 그 소리까지는 들었대요. 근데 그 짧은 순간에 이거 가는구나, 이제 나 끝나는구나, 그 생각하면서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회개도 못했는데 천국 갈 준비가 안 됐는데, 그 생각이 그 잠깐 들더라는 거예요. 그 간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잃어버리고 의식 찾은 건 서울대 병원에 와서 이천에 무슨 병원 갔다가 거기서 응급처치하고 앰뷸런스 타고 서울대학병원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에서 응급수술을 하는데 그때 의식이 잠깐 돌아왔는데 그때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9월달은 9월달 한 달, 이맘때군요. 9월달 한 달은 완전히 자기 기억이 없는 거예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난대요. 지워졌대요. 그래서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심방을 했는데 목사님 제가 간증을 합니다. 그리고 간증을 했어요. 이 간증을 하는데 뭐라고 간증하면 회개할 시간도 없이 끝날 수 있는 게 인생이구나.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요 늘 오늘 우리 찬송한 것도 제가 오늘 계시록이니까 그런 찬송 우리 잘 안 부르는 찬송이지만 불렀는데 우리 고백이 돼야 돼요. 늘 깨어있는가. 주님 언제 오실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게 갈 수도 있는데 먼저. 예. 하나님 살려주시고 기회를 주셨으니까 이제 주의 일 더 열심히 하겠다고 고백하면서 했는데 여기 재림 약속이 주님 구름 타고 오시는데 볼 사람도 있겠지만 여기 땅의 모든 족속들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준비된 사람은 애곡할 일이 없겠지만 그러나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그러잖아요. 아멘. 재림 약속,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8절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이게 위로죠. 지금 고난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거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습니까? 주님이 알파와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고 이제도 계셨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올 자라. 그러니 고난 중에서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처음이고 마지막이라. 살아계신 주님이 다 아신다. 이게 얼마나 핍박과 고난 속에 있는 이들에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자, 우리는요, 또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왜 복이 있는 사람이냐면 이 말씀을 이미 읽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알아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데 우리는요, 읽죠, 묵상하죠, 말씀을 통해서 듣죠. 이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의 3절 한번 보십시오. 3절에 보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얼마나 감사합니까? 말씀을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말씀을 또한 지킬 수 있다는 게. 주 안에서 죽은 자도 뭐 나중에 다 보겠지만 요한계시록에 보면 누가 복이 있는 자래요? 14장 13절 뭐 장례식 때 많이 읽는 말씀. 주 안에서 지금 이후로 죽는 자는 복되도다. 예? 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이에요. 깨어 의의 옷을 입고 자기 수치를 보이지 않는 자는 복되도다. 요한계시록 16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된 자는 복되도다. 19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복 있는 사람이 나온다고요. 성도들 위로하는 책이에요. 복이 있다는 거예요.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복되도다. 죄로 더러워진 두루마기를 빠는 자는 복되도다. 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들이에요. 우리가 죄 안 짓고 살면 참 좋겠지만 우리가 현재 살아가면서도요, 그럴 때 많잖아요. 마귀가 하는 게 뭡니까? 우리 든든하게 주 앞에 서지 못하도록 우리 좋아하는 것으로 유혹하고, 아니면 이 당시처럼, 예? 무서움으로 짓누르고, 아니면 좋아하는 것 빠지기 쉬운 죄로 우리를 걸어 넘어지게 하고. 그런데 죄로 더러워진 옷을 빠는 자는 복되도다. 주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복되도다. 주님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게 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들이니까 그렇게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죠. 요한이 계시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주는 말씀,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주는 말씀, 각 교회마다 주시는 말씀. 그래서 장단점이 나오지 않습니까? 뭘 잘못하고 뭘 잘했다 칭찬도 하고 책망도 하잖아요. 왜? 준비하라는 거예요. 잘못된 것은 뉘우치고 회개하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다 들어라. 듣고 깨닫는 자는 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죠. 자, 오늘 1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말씀들이 몇 군데 나옵니다. 여기 4절에 먼저 보세요. 여기에 보니까 전에 계셨고, 이게 지금 몇 번 반복되는 말씀들이에요. 이 1장에만 장차 오시리, 또 그의 보좌 앞에 일곱 영과, 장차 오시리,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시리, 전능자, 8절 말씀에도 나와 있잖아요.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 오메 처음 시작이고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자라. 5절에도 보니까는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예수님 누구냐 하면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해 주신 능력이 있으신, 6절에 보면 능력이 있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영광과 능력이 있으신 분이고, 또 7절에 보니까 구름 타고 다시 오실 분이 주님이라는 게, 우리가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여기 17절로 보면 내가 볼 때, 요한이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주님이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마. 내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난 살아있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리고 18절 마지막에 보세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주님이 천국의 열쇠, 음부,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세세토록 살아계셔서 우리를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를 보호하실 분이 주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깨어있으라는 거죠. 결론은요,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계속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내가 깨어있는가를 점검하면 돼요. 깨어있는가. 지금은요, 깨어있을 때요. 깨어있을 때. 지금은 자다가도 깨어있을 때. 마지막 때, 마지막 때. 정말 주님 앞에 잘 서 있어야 돼. 뭐 이게 어느 권사님의만 그 간증이겠습니까? 사실 우리 다 마찬가지예요. 다 마찬가지. 하나님 기회 주실 때 깨어 있어야 되고, 또 세상 속에서 살지만 다르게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임이 우리의 삶 속에서 늘 드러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지방의 선배 목사님 한 분이 어머니가 100세 사셨어요. 어머니 평생 전도사님을 하시다가 가셨는데 참 신기하다고 저한테 어머니 장례 마치고 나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교회 오셨다가 그 정 목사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어머니 100세 사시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몇 년은 조금 치매, 요즘 이제 연세가 드시면 치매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근데 평생 사역하셨던 교회 거기에 가시면 말짱해지신대요. 그리고 그 이준호 목사님이라고 저 성남의 혜성교회 목사님 은퇴하셨는데 그 목사님하고 평생 사역을 하셔서 그런지 그 목사님 말씀은 아주 그냥, 아들은 별로 안 무서워하는데 그 목사님 말씀은 너무 잘 지키신다. 근데 그 100세 사시고 돌아가시는데 돌아가시기 몇 시간 전서부터는요, 그 희미한 의식 가운데 누워 계신데도 계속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그러는데 뭐라고 중얼중얼 하는지 이게 아들이 볼 때 어머니 이제 곧 가실 것 같다고 의사 준비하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중얼중얼중얼 하시는데 뭐라고 그러시는지 여기에 유언이 있는지 뭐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옆에서 이렇게 목사님, 그 아들 목사님이 지켜보고 있는데 중얼중얼중얼 하시는데 자기가 들어보니까요, 기가 막히게 그 평생 살아오셨던 길들을 다 이렇게 회개하시더라고요. 와, 그러면서 그 얘기를 저에게 와서 하시는 거예요. 평생 주의 종으로 전도사로 그렇게 교회를 섬기면서 어머니가 사셨는데 마지막 그 남은 시간 몇 시간 동안에 자기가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면서 들으니까 어머니가 그 중얼중얼중얼 하면서 그 거의 반무의식 속에서도 회개하면서 천국 준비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 중에 마지막에 아주 기가 막힌 말, 공 목사, 우리 끝까지 끝까지 잘 살아야 돼, 목사는. 뭐 그때 이제 뭐 목회자들 뭐 이렇게 마지막 은퇴하면서 뭐 이렇게 추한 모습들 보여주고, 그러니까 그런 모습 하면서 저한테 뭐 그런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 하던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 그 말이요, 제 마음에 이렇게 또 박히더라고. 그래, 끝까지 잘해야죠. 독일 속담에 있잖아요. 끝이 좋아야 다 좋은 거 아니에요. 끝까지 잘해야죠. 주님 앞에 설 그때까지 잘해야죠. 그 전도사님 어머니 모습 예를 들은 거지만 그게 우리 권사님이나 그런 분만의 간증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간증이 돼야죠. 끝까지 잘해야죠. 그리고 언제 하나님 부르실지 정말 알 수 있을까요? 몰라요. 늘 건강한 줄 알고 다 그러고 살아요. 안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또 오늘 권사님 지난주에 우리 병원 또 들어가서 이 혈관 막히는 스텐트 수술하기 전에 뭐 조영술하고 뭐 한다고 그 혈관에는 뭐 석회질도 끼고 막 그런데네. 그게 기름만 끼는 게 아니고. 근데 그 권사님은 정말 운동 선수거든. 날아다니는 분이거든요. 또 이렇게 몸이 비대하거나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또 불구하고 검사 결과 뭐 그 혈관 조영술 해야 된다고 재생비. 그래서 제가 막 기도 전화로 아침에 기도해야 막 그랬는데 나왔어요. 금방 나왔어요. 그 뭐라 그러냐면 <laughs> 예, 조영술 해보니까 이게 그 긁어내고 뭐 이런 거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래요. 들어가서 혈관들 보니까. 다행이에요, 목사님. 그리고 또 연락을 제가 받았어요. 다행이네, 다행이네요. 그리고 그랬는데, 자, 근데 사람들이 모른다니까요. 내 건강하다고 건강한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우리는 찬송한 것처럼 늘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요, 그거 늘 제가 강조할 거예요. 깨어 있어야 돼요. 예. 어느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가더라도 부끄럽지 않아야 돼요. 네. 물론 우리가 마음으로 짓는 죄도 있어요. 그러나 다는 아니라 예수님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몸까지 씻을 필요는 없다 그래요. 우리는요, 물론 회개할 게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늘 깨어 있어야 돼요. 몸부림치면서 깨어 있어야 돼요. 되는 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아니 부끄럽지 않은 것으로만 소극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칭찬하실 만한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왜? 살아계신 하나님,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 교회를 심판하시고, 교회가 뭡니까? 예? 교회가 우리잖아요, 우리. 예? 주의 몸된 교회는 우리가 지체된, 교회에 지체된 우리라, 우리가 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주님의 몸이잖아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그러니까 이 말씀 읽을 때마다 한 장 한 장 읽어나가겠지만 읽을 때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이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는데 잘 지키려고 애쓰면서 언제든지 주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이 없는, 아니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칭찬받는, 아니 저는 그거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주님이 자랑하실 만한 종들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